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유튜브 숏폼 애니메이션 덕자할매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요입니다. 제목은 덕자할매이고 장르는 일상 코미디 장르입니다. 제작 형식은 유튜브 숏폼 애니메이션이고 한 화수당 1에서 2분씩 전개할 예정입니다. 제작 방식은 2D이며 주 시청 타깃은 K-팝을 좋아하는 20대에서 30대로 잡았습니다. 기획 배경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빠른 시일 내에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해 현재 시장 상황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전 세대 애니메이션 주 시청 이용 경로인 유튜브 애니메이션 채널들을 조사해 보았는데요. 그 결과 1에서 2분 정도의 짧은 분량의 콘텐츠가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현 세대가 짧은 시간 안에 소비할 수 있는 콘텐츠를 선호하고 영상의 시청 러닝타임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유튜브 콘텐츠의 활성화로 자체 IP를 활용한 오프라인 팝업 스토어, 굿즈, 콜라보 제품 출시로 다양한 오프라인 사업으로 이어지며 규모가 커지는 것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재 설정입니다. 숏폼 오프라인 시장 소비 활동이 활발한 세대를 조사해본 결과 소비 활동 절반이 20대에서 30대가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20대, 30대는 노스텔지어가 강한 세대인데요. 자신들이 경험하지 못한 이전 세대의 감성과 문화에서 위안을 강하게 얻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 다양한 기업들이 이를 활용하여 단종되거나 지금은 볼 수 없는 상품을 재출시하고 콘텐츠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흐름을 바탕으로 레트로 그 자체인 할머니와 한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문화 산업인 K-팝을 합쳐 K-팝을 덕질하는 국밥집 할머니의 이야기를 담은 유튜브 숏폼 콘텐츠를 기획하였습니다. 이 작품의 방향성을 크게 세 가지로 잡았는데요. 먼저 아이돌 산업 문화와 팬덤 문화를 중점적으로 다룰 것입니다. 조공, 스트리밍, 응원법 등 실제 K-팝 팬덤 활동을 이야기 속에 녹여내어 타깃층들의 현실적인 공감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캐릭터 상황에 따른 대비 연출을 적극적으로 활용 예정입니다. 덕자할매를 제외한 인물들은 팔등신의 화려한 그림체로 등장하지만 덕자할매와 같은 장면에 잡히는 순간 덕자할매의 귀엽고 단순화된 그림체가 옮아버린다는 설정을 더해 시각적 재미를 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끊임없이 지속 가능한 콘텐츠입니다. 일상 코미디 장르는 독립적인 에피소드 구조로 장기 시리즈화에 적합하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현재 K-팝을 좋아하고 덕질하는 20대, 30대가 주인공들에게 자신들의 50대, 60대의 미래를 투영하여 장기간 애니메이션을 소비하도록 할 것입니다. 이 기획의 최종 목표는 국밥집 할머니의 덕질 이야기를 통해 K-팝 팬덤 문화를 담아내며 서브컬처라는 애니메이션의 한계를 넘어 모두가 공감하고 웃을 수 있는 글로벌 문화 콘텐츠가 되는 것입니다. 작품 소개입니다. 2025년도 서울의 한 골목, 자식들을 모두 출가시키고 홀로 국밥집을 운영하며 무기력한 삶을 보내는 70살 김덕자 할머니가 있습니다. 평소처럼 국밥을 서빙하던 중 TV 속 아이돌 그룹 제우스에게 첫눈에 반해 마음을 빼앗겨버리는데요. 이후 덕자 할매는 손자, 손녀들에게 스마트폰 사용법을 익히며 온라인 팬 커뮤니티, 팬 사인회, 콘서트, 스트리밍, 앨범 구매 등 덕질에 푹 빠집니다. 덕질은 덕자 할매의 삶의 가장 큰 부분이 되고 여러 다양한 사연을 가진 사람들과 친해지며 주인공의 일상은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캐릭터 소개입니다. 제우스 팬클럽 회장을 맡고 있는 71살 김덕자입니다. 동네 유명한 욕쟁이 할머니지만 약한 사람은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따뜻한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우스 컴백 시즌이나 콘서트, 팬 사인회가 몰리는 시기에는 누구보다 빠르게 1등의 자리를 지키려고 합니다. 카사노바 길고양이 태식이입니다. 몸집과 살집이 있지만 잘생긴 외모 때문에 동네의 모든 암컷 고양이들과 사귄 이력이 있습니다. 태식이는 덕자할매의 주변에서 덕자할매의 옆을 지키며 사람 행세를 하며 덕질을 돕고 참치캔을 받고 있습니다. 덕자할매의 소울메이트 이유진입니다. 덕자할매와 같은 멤버를 좋아하고 있어 처음엔 라이벌 관계로 서로를 경계하지만 점차 미운 정, 고운 정이 쌓이며 나중엔 덕자할매를 친할머니처럼 따릅니다. 서브 캐릭터입니다. 실제 존재하는 팬들 유형을 모티브로 삼아 작품의 현실성을 높였습니다. 인스타 유명 카페 사장 유채야입니다. 카페로 억대의 수익을 벌지만 제우스의 덕질에 아낌없이 돈을 쏟아부어 통장은 항상 마이너스입니다. 제우스 멤버들의 생일 때마다 생일 카페를 열며 덕업일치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민승아입니다. 얌전한 외모와 시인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제우스의 팬카페에서 아이돌 팬픽 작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볼까 늘 걱정하며 인기척을 숨기며 다닙니다. 직캠 찍는 것을 좋아하는 여고생 김지우입니다. 지우는 아이돌 영상을 찍어 유튜브에 올리는 취미를 가지고 있으며 좋은 장비를 마련하기 위해 고등학교를 다니며 쓰리잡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우가 키우는 애완견 깡깡이입니다. 태식이 앞에서 꼼짝도 못하지만 뒤에선 자신이 봐주는 것이라며 자신만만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셀프 에피소드입니다. 덕자할매와 춘식이는 제우스의 출근길을 보기 위해 야심한 밤 침낭과 파라솔을 들고 방송국 앞에 나타납니다. 다음날 아침이 밝아오고 어느새 태식이와 덕자할매 침낭 뒤로 줄이 길게 늘어져 있게 됩니다. 두 사람은 사람들의 부러운 시선을 한 몸에 받으며 자리를 정리하고 티타임을 즐기며 여유로운 아침을 맞이합니다. 다음 에피소드입니다. 공방에 당첨된 채아를 위해 채아의 카페를 대신 봐주던 중 배가 출출해진 덕자할매는 카페의 음료와 케이크를 맛보게 되는데요. 음료와 케이크를 맛본 순간 이게 돈 주고 먹을 맛이요? 라며 형편없는 맛에 충격을 받게 됩니다. 관상용 디저트를 이해할 리 없는 덕자할매는 카페 안 손님들을 불쌍하게 쳐다봅니다. 결국 두 팔을 걷어붙인 덕자할매는 손님들이 주문한 메뉴 대신 순대 모양 케이크, 대추 쉐이크 등 정체불명의 메뉴들을 내놓기 시작합니다. 이 메뉴들을 손님들이 SNS 상에 올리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화제가 되고 덕자표 메뉴들이 카페의 대표 메뉴로 하나둘씩 자리 잡게 됩니다. 마지막 에피소드입니다. 덕자할매는 태식이와 장을 보고 가게로 돌아가던 중 코끝이 찡함을 느끼고 근처에 제우스가 있다는 것을 직감합니다. 서둘러 제우스가 있는 곳으로 향하지만 현장에 이미 소식을 듣고 몰려온 팬들로 인해 가까이 가기 힘든 상황을 맞이합니다. 잠시 고민하던 덕자할매는 동네 간판을 교체하러 온 아저씨에게 사다리차를 빌려 사다리 끝에 올라타 제우스에게 가까이 가는 것에 성공하고 함께 셀카를 찍으며 1대1 팬미팅을 즐깁니다. 위 샘플 에피소드들과 같이 이 작품은 덕자할매의 새로운 시작을 통해 세대와 나이를 뛰어넘어 모두를 연결하는 K-팝 팬덤의 힘을 유쾌하게 담아내고 20대에서 30대의 현실적인 문제들을 할머니 캐릭터를 통해 풀어내어 친근함과 코믹함으로 시청자들에게 다가가 공감과 감정이입이 가능한 스토리로 전개할 예정입니다.
향후 계획으로는 유튜브 계정과 덕자 할머니가 덕질하는 모습을 올리는 SNS 계정을 개설하여 타깃층들에게 자연스럽게 친밀함과 익숙함을 다진 후 충성도 높은 K-팝 팬덤 시장을 기반으로 덕자할매의 레트로한 감성과 K-팝의 세련된 매력을 결합한 사업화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패션 브랜드와 협업을 통하여 덕자할매의 캐릭터 의상 라인을 제작하고 태식이의 인형 굿즈 등 MD 상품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실제 K-팝 아이돌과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하여 K-팝 팬덤이 덕자할매 콘텐츠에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콘텐츠의 강점 중 하나인 PPL을 적극 활용하여 애니메이션 내에 다양한 기업 제품과 브랜드를 작품 속에 녹여내어 수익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저 우아라 씨는 덕질하는 대상이 있나요?
네.
뭐 여기서 밝히긴 좀 곤란.
아니요.
네.
산리오 캐릭터 중에 마이 멜로디라는 캐릭터를 좋아합니다.
아, 아이돌은 아니네요.
네.
아, 그러면 이거를 기획하게 된 이유는 뭐죠? 이런 K-팝 스타를 아이돌을 덕질하는 할머니라는 설정을 만든 이유가 뭐죠? <laughs>
과거 애니메이션, 과거랑 현재랑 차이점을 찾던 중에 K-팝이라는 소재가 지금 현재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소재가 아닌가 해서 소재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는 왜?
할머니는 현재 20대, 30대들이 예전 과거의 것을 찾는 행동을 보여서 할머니로 캐릭터를 잡게 되었어요.
근데 저는 이 조합이 의심스러워. 아니, 좀, 아까 궁금했어요. 의심스럽다기보다. 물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덕질을 하는 대상이 그 주인공이 꼭 젊은 세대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고정관념일 수 있는데, 과연 이게 애니메이션으로 할머니가 덕질하는 걸 보고 20, 30대가 어떻게 생각할까? 전 그 반응이 제일 궁금했었어요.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렇다고 또 20, 30대가 하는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뻔한데, 그럼 뻔한 게 좋은가? 뭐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이게 괜찮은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왜 이런 조합을 하셨는지가 좀 궁금했고, 아니면 본인의 경험에서 나온 건가? 보니까 이제 굉장히 그 팬들을 쫓아다니는 어떤 그런 캐릭터들의 그 조합이 잘 이렇게 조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서 궁금증이 안 풀립니다만 어쨌든 그건 그렇고, 보니까 캐릭터가 이렇게 약간 SD 캐릭터가 있고 그 전형적인 이제 AI에서 추출한 캐릭터가 있고, 근데 이게 두 개씩 있는 이유는 뭐예요? 그러니까 어떤 게 진짜예요?
아까 제가 앞에 설명드렸었는데요.
네. 아, 둘 다 나와요?
네, 그 덕자 그 메인 캐릭터와 같은 한 샷에 잡히게 되면은 이제 귀여운 캐릭터로 나오는 거고, 그 외 에피소드들에는 이제 팔단신 아까 AI로 뽑은 이미지로 나옵니다.
아, 덕자 할매는 계속 그 귀여운 캐릭터로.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개인적으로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스타일이 애니메이션인데,
네.
뭐 사실 오늘 그 발표한 대부분의 작품들이 다 이제 10대 이상 청장년층 타깃이고 이 작품도 마찬가지인데요. 사실 이렇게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이런 작품을 프라임타임 쇼라고 해요. 아까도 잠깐 샘플로 나왔던 그 심슨 같은 거라든가 또 패밀리 가이 같은 거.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예를 들면 SBS 같은 그 지상파에 일요일 날 저녁 8시 반에 편성이 되는 애니메이션이에요. 우리로서는 상상이 안 가죠. 네, 일요일 날 저녁 8시 반에 KBS, MBC, SBS 같은 데 편성이 되는 애니메이션이 프라임타임 쇼고, 그거는 일본의 청장년층 작품들하고 또 결이 좀 다릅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작품이 한국에 좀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는데, 굉장히 반면에 어려운 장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 아까 말씀드린 뭐 심슨이나 패밀리가이 같은 작품 보면 이제 제작의 기술적인 측면이나 그 어떤 디자인을 봐도 그렇고 엄청 심플하거든요. 네. 근데 저는 가장 난이도가 높은 연출의 그 소재다, 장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장르라서 뭐 코미디도 정말 고난이도의 코미디 연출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개인적으로 어쨌든 되게 반가운 장르면서도 이거를 풀어나가는 것은 정말 뭐 오늘 다 표현이 당연히 안 되겠지만은 굉장히 고난이도의 어떤 연출과 그런 어떤 스토리텔링이 좀 필요한 작품이라서 가능성과 또 어려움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작품이다, 이렇게 저는 평가하고 싶습니다. 하여튼 앞으로 혹시 이제 이런 장르에 관심이 많으시고 계속 이렇게 하신다면 이런 거는 이제 그런 어떤 그 어려운 부분은 이제 이렇게 실제로 샘플 에피소드를 짧게라도 만들어 보면서 가고자 하는 어떤 만들고자 하는 그런 작품의 스타일을 실제로 좀 보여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그런 걸 통해서 이렇게 의도하시는 그 방향성을 좀 이렇게 어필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약간 유사한 설정과 소재의 TV 시리즈용 애니메이션 기획을 본 것 같은데 이걸 숏폼으로 하신다고 하니까 좀 궁금해지는 게 이 유튜브나 릴숏에 유통을 하더라도 이게 그 유통 주기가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이게 1분 30초씩 끊기잖아요. 그럼 거기에 대한 cliffhanger를 잘 만들어서 계속 호기심과 궁금증을 유발시키면서 계속 연재를 하셔야 되는데 그런 게 조금 어떻게 하실지 궁금합니다. 이게 또 어느 정도 이야기 스토리 라인도 빌드업을 해가고 회당 또 고객 만족도 줘야 되잖아요. 그런 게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하실 건지.
일단 유튜브 콘텐츠를 업로드하기 전에 SNS를 이제 사람들한테 익숙함을 가지고 유튜브 콘텐츠는 주 2회 정도 업로드를 하려고 하였습니다.
알겠습니다.